거침없이 꿈꾸고 당차게 도전하라. 경기 꿈의 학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 안양과천교육지원청 교육장 전성화입니다. 먼저 코로나19 장기화 속에서도 학생들이 꿈을 꿀 수 있게 안전한 꿈의 학교 운영 마무리를 위하여 보이지 않는 곳에서 최선을 다해주신 꿈의 학교 운영자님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열심히 참여해준 우리 학생 여러분 고맙습니다. 2015년부터 학교와 마을이 연계한 다양한 교육공동체 주체들이 참여하고 학생들이 자유로운 상상력을 바탕으로 학생이 스스로 기획 운영하고 진로를 탐색하여 꿈이 실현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학교 밖의 학교가 바로 경기 꿈의 학교입니다. 꿈의 학교는 꿈을 가진 학생들이 참여하여 그 꿈을 확인하고 준비해서 펼치고 실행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안양 지역에서는 2021년 한 해 67개의 꿈의 학교에서 1,300여 명의 학생들이 참여하여 마음껏 꿈을 펼쳤습니다. 이에 2021 안양 꿈의 학교 성장 나눔 영상 발표회를 통해 우리 아이들의 성장 과정을 지역사회와 나눌 기회를 마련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하며 꿈의 학교를 통해 한층 더 성장한 아이들의 모습을 보게 되어 무척 대견하게 생각합니다. 꿈은 남과의 경쟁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스스로 가지고 있는 많은 장점을 깨닫고 그중 자기만의 빛깔을 찾아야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꿈의 학교에서 여러분 자신들의 꿈을 찾고 만들어 가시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